일본에서 공무원들이 연필 1만 자루를 손수 깎고 있는 장면이 현지 보도에 나와 화제입니다. 일본에서는 중의원 선거가 다가오면서 이러한 일을 하는데 아무리 일본이라고 해도 공무원들의 업무가 연필 깎는 일이라는 게 웃음만 나올 뿐입니다. 일본 군마현 오타시의 한 사무실에서 직원들이 연필과 자동연필 깎기를 책상 위에 놓고 분주하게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쓴 직원들은 대화 없이 연필 깎는 일에 집중을 하고 있으며 잘 깎였는지를 확인하는 단순 작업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오타시 공무원들이 깎아야 하는 연필은 1만 자루입니다. 오타시의 연필 깎기 작업은 감염방지 대책의 하나입니다. 일본의 선거는 유권자들이 투표용지에 지지하는 후보자의 이름을 한자나 히라가나로 직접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국은 원형의 기표용기로 도장을 찍는 방식이지만 투표소에 비치되어 있는 도장만이 유효표로 인정됩니다. 코로나19로 감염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유권자 각자가 투표소에서 사용한 연필을 가지고 돌아가도록 하기로 해 유권자 수에 맞춘 연필을 준비한 것입니다. 오타시 공무원들은 유권자의 수에 맞춰서 10만 3천 개의 연필을 특별 주문했습니다. 특히 이날부터 시작되는 기일 전 투표에 맞추기 위해 급하게 항바이러스 기능이 있는 연필 1만 개를 구입해 직원들이 근무 시간에 틈을 내어 한 자루씩 깎고 있는 것입니다. 오타시의 한 공무원은 일주일 전부터 작업을 시작했는데 얼마나 깎은 건지는 모르겠다며 꾸준히 깎은 결과 19일 시점에 남은 건 300개다. 31일 투표일까지는 특별 주문분이 도착한다. 어떻게든 선거 당일에는 맞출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일본 내에서도 유권자가 투표용지에 직접 후보자의 이름을 쓰는 자필 기술식 투표 방식에 대해 비판 여론이 일고 있는 상태입니다. 투표 대상 후보의 이름을 직접 손으로 쓰도록 하고 있는 방식은 직접 이름을 써야 하는 만큼 잘못 표기하는 경우가 많아 무효표를 양산하는 주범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필 기술 방식은 부정선거를 막고 투표용지 준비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무효표를 발생시킬 여지가 많고 유권자를 번거롭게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특히 투표 방식이 세습 정치인이나 여권의 기성 정치인들에게 유리하다는 것도 문제로 지적되며 유권자들이 투표소에서 익숙한 이름을 쓰기 쉽다는 문제점도 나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